네. 어제 마지막에 보낸 게 완성본이에요. 잠깐만, 근데 PDF로 하면 이게 전체 화면이 안 되네? 그쵸? 그럼 PPT로 한번 틀어볼래?
제가 오늘 당근마켓 물건을 파는 주인공입니다.
뭐를 파냐고요?
저 콩순이 노트북 팔아요. 에어드랍도 안 되고. 왜 웃어?
몰라지.
이제 이해했어. 미쳤나?
왜 치마 입었냐?
저는 치마가 좋아요.
왜?
편하잖아요.
마여가지고.
아래, 아씨.
자전거가 들어누웠다.
잘 자라, 우리 아가. 낮들과 뒷동산의 자리.
진짜 재미없어.
가자, 가자.
근데 꽤나 유튜브 진심이야.
근데 이 실제로가 더 작다.
그니까.
근데 실제로는 너무 작아. 이만해.
응.
너무 작다.
조랭이 떡이야. 조랭이 떡이야.
진짜 귀엽다.
와.
바닐라 라떼.
나는 사이라떼. <clears throat> 오늘 무슨 공부할 것이죠?
오늘은 현대문학사 공부.
사랑하긴 했지만 지금 귀여워.
내 미래.
이거 올리면 니는 죽을 줄 알아. 알았어? 그리고 마스크도 줬고 핫팩도 줬고.
손소독제도 줬는데.
짠! 짠. 하트 빨대예요.
어쨌든 뭐 좋아하는 거 많이 올려. 알겠지?
여기는 방탄소년단의 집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SM 연습실. <laughs> 왜 이럴까?
You got a friend with me. 이거 봐. 1초 보여줌. 내용이 있기 때문에. 1초!
야, 아, 대박.
나 진짜 봤어? 니 진짜 봤어?
진짜 예쁘다. 아니.
아!
일단 이 스티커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데.